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예. 오늘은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등 환급에 관한 특례법을 공부하려고 모였는데, 환급특례법이 시험에 꼭 나옵니까? 뭐 여태까지는 그랬어요. 예. 왜냐면 이걸 시험 과목에 집어넣어 놓고 안 내면 욕먹을까봐 예, 예, 냅니다. 한 문제에 꼭 나오는데 어떤 땐 두 문제 나온 적도 있어요. 두 문제 나온 적은 언제 있었냐면 두 문제가 다 관세법과 관련돼 있는 거였어요. 그래서 관세법과 환급특례법을 비교하니까 그럼 반 문제밖에 안 되잖아. 환급특례법을 그래서 두 문제 만들려고 <laughs> 관세법과 환급특례법 비교하는 거를 두 개 낸 그런 해도 있었어요. 그리고 뭐 요즘에는 그렇지 않은데 아주 옛날에는 이게 오십 점짜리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. 일괄납부라는 제도가 오십 점짜리로 나오고 나서 출제자 소식이 없습니다. 예, 네. 그 다음으로는 다시는 안 나오고 있는데, 예, 근데 사실 그 사람 이해는 돼요. 왜냐면 일괄납부 및 사후정산제도라는 거, 네, 배우겠지만 양이 엄청나거든요. 네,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오십 점짜리 낸 적도 있었고, 뭐 이제는 뭐 십 점짜리로 나올 겁니다. 보통 이 환급특례법상의 이 문제는 육 번에 보통 많이 나와요. 육 번 마지막 문제로. 근데 어떤 경우에는 오십 점 바로 다음에 이 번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. 그래서 거의 이 번이나 육 번으로 나오는데 한 번은 삼 번으로 나온 적도 있었어요. 예. 어디에나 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당황하지 말고 그 순서 맞춰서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수출용 원재료에 대한 관세 등 환급에 관한 특례법에 따른 이러면서 이제 문제를 시작하기도 하고, 어떤 경우에는 출제자도 그냥 환급특례법이라고 그냥 짧, 짧게 그렇게 부르기도 해요. 그냥 우리는 짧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기대되시죠? 걱정이 되십니까? <laughs> 환급특례법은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 공부를 하게 되면 뭐 한 문제는 사실 오히려 건져가는 거예요. 관세법에 얼마나 많은 조문이 있어요. 응? 거기에서 다섯 문제 나오는 거랑 거의 확실한 문제 한 문제를 푸는 거는 이건 의미가 달라요. 그래서 이거는 짜투리로 나중에 좀 붙이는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먼저 공부해야 돼요. 먼저 하시고 십 점을 완전히 확실하게 확보하시고 그게 좋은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거를 어, 저 뒤에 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큰일이다. 이거, 응? 음. 제가 뭐가 나오는지 알아요. 예. 올해도 뭐가 나오는지 알아서 딱 모의고사 받고 그대로 그냥 나왔어요. 일괄, 일괄 납부 기간 십 점짜리. 예, 그대로 정리했던 것이 그대로 나왔습니다. 환급특례법은 어디 뭐 여기저기 이제 수업이 있겠지만은 뭐 제 생각에는 어, 예, 저처럼 수업하기는 힘들 거예요. 예, 이거는 잘 이해를 잘 못하고 있고 다들. 그래서 어, 여기 수업을 꼭 들으셔야 돼요. 예.